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3월 중 수도권에서 분양하는 알짜배기 단지 4곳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인 드마크 데시앙인데요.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김양장동 309번지 1원이고요. 지하 3층, 지상 최고 37층, 총 8개동 1308세대 중 일반 분양분이 1069세대입니다. 51, 59, 74, 84제곱미터형이 있습니다. 위치를 보면요, 바로 42번 국도 이렇게 옆에 있는데요. 위에 CGV 용인과 용인중앙시장, 용인초등학교, 용인중학교가 있고요. 바로 길 건너로 용인중앙공원이 있습니다. 1308세대 브랜드 대단지이고요. 서울과 세종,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0년 2월 분양한 힐스테이트 용인 둔전역 분양 가격을 보면요. 59제곱미터형은 2억 8천에서 2억 9천, 75제곱미터형은 3억 4천2백에서 3억 4천6백, 84제곱미터형은 3억 8천4백에서 3억 8천8백에 분양되었습니다. 모집 공고문은 3월 18일에 나올 예정이고요. 특별 공급은 3월 29일, 일반 1순위 청약은 3월 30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요, 북수원자이 렉스비아인데요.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530-6번지 1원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9층, 21개동, 2607세대 중 일반 분양분은 1598세대입니다. 48제곱미터 AB형과 59제곱미터 ABCD E형, 74제곱미터 ABC형과 84제곱미터 ABC형, 99제곱미터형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수원자이 렉스비아인데요. 여기는 얼마 전에 분양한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이 있습니다. 여기 분양가를 한번 보겠고요. 여기 파장역이 생길 예정인데요. 이 파장역이 생기면 바로 역세권 아파트가 됩니다. 볼 수 없는 품격 자이 프리미엄이 있고요. 문화와 생활, 자연을 함께 누리는 삶, 서울 수도권 주요 도시로 빠르게 이어지는 교통. 2020년 2월 분양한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 지난달에 분양했는데요. 64제곱미터 형을 보면요, 5억 565만원과 5억 1,019만원이고요. 84제곱미터 형은 6억 1,615만원에 분양되었습니다. 모집공고문은 3월 19일, 특별공급은 3월 29일, 일반 공급은 3월 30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요, 검단신도시 우미린파크뷰 1단지와 2단지인데요. 1단지는 택지개발지구 AA8블럭이고요. 2단지는 AB1블럭입니다. 세대수는요, 1단지가 370세대이고요. 2단지가 810세대입니다. 전용면적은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형이 있습니다. 요 확대된 곳을 보시면요, 위쪽이 1단지고요. 아래쪽이 2단지입니다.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초교가 예정되어 있고요. 법원과 검찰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우미린 에코뷰 아파트인데요. 여기 분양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수도권 서북부 대규모 신도시에서 누리는 남다른 가치, 지구내 단지와 인접한 초교가 예정되어 있고요. 인천 지하철 1호선 검단선으로 더 편리해지는 대중교통망입니다. 단지 바로 옆 계양천 수변공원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0년 4월 분양한 인천 검단신도시 우미린 에코뷰 분양가격을 보면요. 59제곱미터형 3억 2,322에서 3억 3,350, 84제곱미터형은 4억 2,920만원, 4억 4,150만원에 분양되었습니다. 모집 공고문은 3월 18일, 특별공급 3월 29일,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은 3월 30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편한세상 주안 에듀서밋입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동 1344-1번지 1원이고요. 지하 2층 지상 24층 6개동 386세대 중 일반 분양분은 104세대입니다. 여기가 현장이고요. 바로 위에 보시면 신기시장이 있습니다. 학익여자고등학교가 있고요. 인주초등학교, 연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인주중학교와 인하대 4대 부속고등학교가 있고요. 여기는 3월 22일 날 분양을 앞두고 있는 CTOCL 3단지인데요. 여기 분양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분양 세대는요, 63제곱미터형이 42세대, B형이 54세대, 84제곱미터형이 8세대입니다. 문화가시를 이용한 제2경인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요. 단지 바로 앞 학익여고 도보 5분 거리에 연학초와 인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2021년 3월 분양하는 아직 분양 전입니다. CTOCL 3단지 분양 가격을 보면요. 84제곱미터형은 6억 1,480만원, 6억 1,640만원, C형이 5억 9,970만원입니다. 모집 공고는 3월 19일, 특별공급은 3월 29일, 일반 1순위 청약은 3월 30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이상 3월 중 수도권에서 분양하는 알짜배기 단지 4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